그래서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네 개의 그 인이 띄어지면서 이게 네 말, 네, 네 마리 말이 뛰지 않습니까? 결국은 그 네 마리 놓여지는 것이 바로 이제 교회가 아, 첫 열매로 주님을 만나러 간 들림이 있은 다음에 이것이 일어난다고 봅니다. 그것은 네 말은 네 바람으로 볼 수 있고 땅의 사방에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죠? 바로 그 네, 네, 네 인이 띄어지는 게 바로 첫째 인, 둘째 인, 셋째 인, 넷째 인이 뛰면서, 그죠? 여기 보면은, 그죠? 보면 요한계시록 육 장에 보면, 예, 이것에 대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네 개, 네 개의 인이 띄어지는 이게 모두가 다 환난의 바람이라는 걸 어떻게 알 수가 있냐면, 이 청황색 말이 나오면서 넷째 인이 띄어질 때까지 여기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사망이니 음부가 그들을 따르더라, 따르더라 하면서 저희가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 그러니까 네 가지 진이 첫째, 둘째, 셋째, 넷째가 띄어진 이 네 마리 뛰면서 그 내용이 바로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얻어 검과 흉년과 사망과 땅의 짐승으로 죽이더라. 그죠? 검, 전쟁이죠. 흉년. 이제 육육육 시대가 와가지고 오른손에 이마에 표를 받게 하죠. 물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통제를 하게 되죠. 모두가 짐승을 경배하든지 아니면 죽는 시대가 옵니다. 왜? 금방 이렇게 먹고 사는 문제로 뭐 하루만 지나봐 사람들이 난리 나죠. 그 다음에 사람이 그래서 결국 죽게 되죠. 그러니까 땅의 짐승은 적그리스도가 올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자들이 이 칠 년 대환란 초기에 이렇게 완벽하게 세상을 바람으로 뛴다는 겁니다. 환란의 바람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어때 이때 땅에 있으면 안 되겠죠. 당연히 첫째 부활로 공중에 올라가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이렇게 사탄 짐승이 하나님을 향하여 훼방하여 그의 이름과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한 자들을 훼방하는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라는 이 짐승이자 이 짐승의 작자 이자가 곧 이 오바마가 컴백한다는 말이 많고, 이 뭐 트럼프가 뭐 암살을 당해서 뭐, 뭐 이런 그런 그런 일들이 왜 일어나냐면, 교회가 첫열매 이 땅을 떠나니까 사, 공중에 용과 그의 사자들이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쫓겨 내려오지요. 그 다음에 무저갱의 문이 열려지죠. 그러니까 완전히 그 지옥문이 열게, 열려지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이제 외계인으로 가장한 그 자들이 reptilian으로 나오죠. 뭐 왜, 그죠? 완전히 그죠? 그죠? 파충류로 나오죠. 완전히 좀비로 나오죠. 그러니까 전혀 다른 모습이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완전히 볼모로 순간에 잡힌다고 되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세상을 출애굽하듯이 출세상을 준비를 하면서 everyday 우리가 믿음 생활을 감당해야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부르는 그, 불러준 그 처소에서 신령한 진정으로 예배하면서 바른 인도를 받아야 돼요. 바른 성령의 이 그 음성을 듣고 바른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돼요. 그때 그 순간에 여러분이 잘못된 곳에 인도함 받다 불법을 행하는 자가 돼서 이 나라에 설 수가 없지 않습니까?
굉장히 심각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에 남아있는 것은 이와 같이 이런 네, 네 개의 인이 띄어지면서 이제 환난의 바람이 놓여지는 것만 남아있는 건데, 그 시간은 주님만이 아는 겁니다. 왜? 주님이 놓아주라 할 때, 천사를 통해서 놓아주라 할 때 그것이 일어나, 그것이 일어나는 거거든요. 물론 요한계시록 말이죠. 구 장에도 보면 그 유브라데 강에 이렇게 결박한 네 천사를 놓아주라고 해요. 근데 이것이 바로 여섯째 나팔로서 이것은 둘째 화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 연월시에 사람 삼분의 일을 죽이기로 예비된 자이기 때문에 칠십억 인구 중에 이십오억이 다 죽게 되는 거예요. 하루에 하루아침에. 그러니까 이 결박한 네 천사와 요한계시록 그 칠 장에 이렇게 하늘의 땅의 사방의 바람, 네 바람과 같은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알 수가 없어요. 또한 계시록 육 장에 이렇게 이 네 마리 뛰면서 그죠? 땅 사분의 일의 권세를 받은 이, 이 존재들과 같지 않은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그러나 전체적으로는 매우 비슷한 그 경향을 띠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스가랴서 육 장 같은 요한계시록 육 장 같이 스가랴 육 장인데 여기 육 장에도 봐도 네 병거가 이렇게 하늘에서 나와서 땅으로 내려가는데요. 하늘의 네 바람으로 나가고 온 세상의 주 앞에 모셨다가 나가는 것이라고 해요. 지금 하나님께서 쓰시는 환난의 바람이라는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아, 말씀드렸지만 이 네 마리 말이 앞에 이렇게 붉은 말, 검은 말, 하얀 말, 얼음주고 건장한 말 차례로 있지, 요한계시록은 다만 백 마리 앞에 나오고 그 다음에 붉은 말, 검은 말 이 차례만 다 조금 다를 따름이지 네 마리의 말의 모습은 똑같거든요. 요한계시록 육 장이나 스가랴서 육 장이나. 그죠? 요한계시록 칠 장에 그 땅의 사방의 네 바람, 그리고 요한계시록 요한계시록 그 다음에 그 구 장에 그, 그 유브라데가 결박한 네 천사, 다 네, 네 천사, 네 말, 그 다음에 네 바람 얘기하잖아요. 이게 환난의 바람이에요. 하늘의 바람은 환난의 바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것을 붙잡고 계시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코 골고 잠만 자고 어, 설마 설마 한다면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이 바람을 붙잡아서 이게 그 긴장된 상태인데 우리가 주님을 준비 않고 교회가 주님을 준비하고 깨어, 깨어나고 회개 운동을 하지 않아요? 깨어나는 설교를 하지 않아요? 말씀을 증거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 무섭고 그 사람들 뭐, 어, 귀, 귀만 간지러진 설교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가 서로 인격적으로 서로 사랑하고 존경하고 이건 가장 기본입니다. 사람의 인격을 모독하고 말이죠. 막 폄론하고 말이죠. 막 그저 비판하고 말이죠. 막 자기가 무슨 그저 뭐가 된 것처럼 막 그냥 막 소리 지르고 말이죠. 다열 이따위로 해서는 안 돼요. 어떻게 같이 상대방에도 예수님의 성령이 계신데 상대방 인격, 인격을 모독하거나 말이죠. 그런 사람들은 거의 성령이 하는 역사가 아니거든요. 내가 다 주관하려고 내가 주님과 함께 있다고 해서 내가 모든 걸 다, 이건 지금 전횡이고 횡포고 사탄 마귀의 영을 받고 그 마수 루시퍼 사탄의 영이지 절대 그렇게 성령님은 그런 분이 아니거든요. 인격적으로 상대방을 백 퍼센트 존경하고 사랑하고 이해하고 용서하고 더 베풀고 사, 나, 상대방을 나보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것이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지, 절대 성령님은 상대방을 막 난리치고 말이죠. 막 소리치고 막 그냥 그, 막 그냥 막 이렇게 그, 그렇게 꼴값을 떨지 않아요. 성령님을 그렇게 성령님이 인도하심 받았다고 해서 그런 식으로 성령을 모독하지 마십시오. 응?
절대 이런 자들은 첫 열매가 아니라 뭐 둘째, 셋째 그 추수에도 동참할 수 없는 심각한 그 이렇게 이중적으로 말이죠. 이렇게 그, 그 인격 파산자예요. 쉽게 말해서 양신 뭐라 할까요? 그 뱀이 혀가 갈라져 있듯이 말이죠. 이중적인 가지 이 자들은 굉장히 가장 그 심각한 자들이거든요. 어쨌든 여러분 마지막엔 치열한 영적인 전쟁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시간 잠깐 제가 뭐 하나 이렇게 예수님을 기다리는 분들 중에 자 준비하라, 그죠? 속히 그것은 꼭 금방 일어날 것이다. 이런 믿음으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됩니다. 제가 한번 저와 여러분과 한번 이 시간 짧은 시간 한번 나눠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Hey, how's it going, guys? Got a word I'd like to share with you guys today.
아, 친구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o let's just get right to it. Do not lose hope, my children, as you see the feast days come and go, wondering in your head if I'm ever gonna come.
하나님의 모든 절기에 모든 것이 다 일어날 것인가? 나의 자녀들아, 너무 방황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생각하면서 우리 자신이 주님과 같이 보좌에 앉을 것을 기억하면서 깨어있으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Thinking to yourself if I'm just sitting on my throne, just watching everything and doing nothing about it. Let me tell you that I am very busy, as you have witnessed the blood moon, the solar eclipse, and the sign of the woman in the heavens.
나는 매우 바쁘고 또, 어, 이 세상에 이렇게 blood moon이란 이렇게, 그죠? 그 달이 저기 핏빛 달이 되고 그 다음에 개기일식이 일어나고 하늘에 이렇게 계시록 십이 장의 사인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완전한 그 시간이 일치될 때에 우리들을 데려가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든든하게 주의 말씀을 붙잡고 경주를 하면서 마지막 피니시 지점까지 우리가 갈 것을 우리들에게 권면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Everything I do has perfect timing, and your taking up will be no different. As my servant, you should be steadfast, running the race all the way to the finish line, not stumbling before you cross the line, or throwing in the towel, as some do in your sporting events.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마지막에 순간에 링 위에 타올을 던지듯이 우리가 마지막 그 승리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들을 그, 그 반석에 이제 서게 하실 텐데요.
These are the ones who fell on rocky soil, sprouting for a short time and simply fading away, by not staying rooted in my word.
이 세상의 모든 건 다 fading away 되고 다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오직 그 굳건히 반석에 서서 어, 주님의 말씀을 기다리길 바라고, 이 땅에 있는 성도들과 아주 존귀한 그 아주 그 신부들이기 때문에 결코 그 잃어버리지 않을 것이고 내가 분명히 완벽, 완벽한 시간에 신부들을 구출해 낼 것이다.
But you, my precious bride, never lost sight of the blessed hope that your Redeemer will rescue you in perfect time. So put all your trust in me now, knowing that I have crossed every T and dotted every I.
그죠?
Then you'll say to yourself, wow, I was just on earth five minutes ago, and now I'm transformed and standing at the gates of heaven in a flash, and I can't seem to get rid of the smile off my face because it actually happened.
그래서 언젠가는 우리는 곧, 곧 우리는 이런 말을 하게 될 것입니다. 잠깐 오 분 전에 우리는 지구에 있었네요. 와우, 벌써 우리는 몸이 변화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천국의 문 앞에 서 있네. 놀라운 몸으로 우리가 변화되고 순간 눈 깜빡할 사이 여기 와 있네. 정말 믿을 수 없구나 하면서 우리가 만면에 미소를 지면서 우리가 정말 우리가 우리 왕을 경배하게 될 것이고, 예, 우리 하나님 예수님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As you begin to let it sink in, the love of heaven will permeate you, and you will finally get to meet your King as I crown each and every one of you in front of my Father.
그래서 주님을 거기서 결국 왕을 만나게 될 것이고, 주님으로부터 우리가 왕관을 씌움을 받게 될 것이고, 그 아버지 앞에서 우리가 영광을 돌리게 될 것입니다.
It will be my honor to say, well done, good and faithful servant.
모든 영광을 주 앞에 돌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잘하고 충성된 이 종이 되어서 영원한 우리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가는 축복을 받게 될 것입니다.
Enter into your rest. You will shout with joy for all that I have prepared for you.
그러니까 우리는 아무리 세상이 요동하더라도 예수님 굳게 붙잡고 겸손하고 있는 처소에서 낮은 자로서 경거망동하지 마시고 이렇게 주님을 따르며다가 홀연히 천국 보좌의 주님을 만나는 이제 우리들이 되기를 바란다면서 샬롬을 외치는 이 작은 메시지입니다.
I love you. Yeshua Mashiach. Okay, guys, until next time, keep looking up. Shalom.
어떻습니까? 저와 여러분? 예, 이 아침에 잠깐 저와 여러분 두 가지 영상을 통해서 묵상했습니다. 아, 어쨌든 우리 주님께서 오실 시간이 가까운 이때에 예, 여자가 아들을 낳으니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라가는 이 놀라운 사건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다는 시간이 있다는 걸 보면서 동시에 이 세상은 영적인 그리고 이 환경적인 영육 간의 모든 전쟁이 동시에 밀려오고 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이다. 이것을 비웃거나 이것을 외면하거나 교회에서 교만을 떨거나 낮아지지 못하거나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거나 참소하거나 이런 짓 하는 모든 자들은 결국은 예, 사탄 마귀 참소자의 종에 불과하다. 아무리 겉으로 무슨 뭐 사랑을 외치고 말이죠. 어쩌고 말이죠. 미소를 짓고 하더라도 이 자들은 결국은 사탄 마귀 편에 서서 참소하고 이중적인 인격을 가진 자로서 결코 신부된 자가 아니다. 결코 이들은 착각하고 있는 자들이라는 걸 명심하면서 끝까지 저와 여러분 낮아지면서 주님을, 주님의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결국 그 오바마가 짐승이 될 확률이 많이 있다고 아까 외국 사람은 얘기하는데요. 이슬람권을 등에 업고 사탄 마귀가 오바마를 등장시킬지 알게 뭡니까? 아, 첫째 부활이 일어나면, 그쵸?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서 결국 땅에서 그자가 훼방하고 하나님 이름조, 이름조차 여호와 야훼 하나님, 스스로 계신 야훼 하나님, 그리고 그의 독생자 야슈아 하나님의 아들을 훼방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가 말씀드린 예수님의, 그죠? 예수님의 그, 예수님의 이름을 훼방하는 겁니다. 왜? 이제 예수님이 그들을 불러서 하늘로 떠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하늘 장막, 그의 장막, 곧 하늘에 거하는 자들이 되고 말았어요. 그죠? 이게, 이게 결국은 계시록 십이 장에서 계속 이렇게 하늘별을 삼분의 일 끌어다가 해산하면 아이를 삼키고자 했지만 못 잡고 이, 이자가 결국 전쟁을 통해서 땅으로 이제 쫓, 쫓겨 내려오잖아요. 이렇게 하늘에서 있을 곳을 얻지 못하고 외계인 이름 가장에서 이 땅에 이제 완전히 침공하면서 가장에서 드러나는 겁니다. 그게 사탄의 모든 속임수가 일어나고 이 첫째 부활에 참석하지 못한 모든 세상 사람들이 속임을 당하는 거예요. 완전히 속임과 동시에 이제 늦은 거예요. 그들도 깨닫게 되겠죠. 속았다는 것을. 예수님을 뭐 놓쳤다는 걸 그들이 늦은, 그 이제 늦게 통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저 여러분들이 그 자리에 여러분 서서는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 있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단이 땅에서 이렇게 하늘 보좌를, 하늘 장막을 향해서 이렇게 훼방하는 겁니다. 계시록 십삼 장은 이미 첫째 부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아까 그 그런 분 같은 경우도 이렇게 계속해서 오바마가 이상하게 이렇게 보니까 이 바이블 코드에 세 번이나 나온다. 그리고 이곳에는 도어라는 문이 열려 있다. 그리고 이것은 빌라델비아 문하고 연결이 돼 있다. 그것은 계절, 그 절기와 초막절과 연관이 돼 있다. 이런 걸 자꾸 연구를 하는 겁니다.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오바마라는 bomb이라는 것은 오바마, bomb, 영어로 다 이 폭탄과 연결돼 있고 이엠피하고도 또 연결돼 있다고 해요. 이엠피라는 게 바로 핵폭탄이 터질 때에 자기장의 그 변화로서 많은 그 모든 그 전자, 전자 그런 것들이 다 고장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엠피 폭탄을 먼저 만들어 터트리면 어떻게 해요? 예, 모든 그런 레이더라든가 이런 인터넷 수단, 통신망이 다 끊어지니까 그냥 먹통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전쟁이 어떻게 되겠어요? 전쟁이 완전히 흑암 중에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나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환란 때에 무슨 뭐 인터넷을 통해서 무슨 뭐 남은 자들이 뭐, 뭐, 그 이 메시지를 들어요? 있을 수 없습니다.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뭐 광야의 소리를 들어요? 그런 건 있을 수 없어요. 어떤 사람은 자기는 하늘로 올라갈 거 생각하고 유튜브에 무슨 남는 자들에게 하면서 자기는 백 퍼센트 올라갈 거 착각하고 올라갈 준비부터 하는 게 중요하지 남는 사람들에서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는 이 모든 인터넷이나 이런 것들이 한 방에 다 중지가 되거든요. 네? 그런 식으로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내 자신을 점검하기 바쁜데 무슨 남는 자들까지 걱정을 해요. 남기 전에 한 사람이라도 데려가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분이 이와 같이 이런 걸 이렇게 예, 하면서 굉장히 심각하게 보면서 오바마가 결국은 그 짐승에 대해 이렇게 blasphemy라고 한다. 짐승으로서 이렇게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짐승이 입을 벌려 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이름과 하늘의 장막에 거하는 자들을 훼방하는 것이 이걸 짐승인 오바마라고 보는 건데 참 신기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모든 것이 밝혀졌는데도 설마 설마 하면서 아니다, 이거 괜찮다 이렇게 나간다면 그 사람은 소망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주님을 만날 소망을 가지고 내가 보니 어린 양이 시온산에 섰고 그와 함께 십사만 사천이 있었는데 그 이마에 어린 양의 이름과 아버지 이름이 쓴 것이 있다고 하잖아요. 안전하게, 그죠? 이들은 여자로 더불어 더럽히지 아니하고 정절이 있는 자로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사랑 가운데 구속을 받아 처음 익은 열매로 하나님과 어린 양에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라. 이런 자들이 저와 여러분이 돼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참수자가 되어서 남을 비방하고 남을 욕하고 중상모략해요? 그 자들은 회개하기 틀렸습니다. 왜? 성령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훼방하고 하나님의 일들을 훼방하고 이렇게 이간질하고 그렇게 간신노릇한 자들은 절대 신부는 꿈을 꿀 수 없어요. 자기가 신부라는 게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신부로 불러주셔야지. 예수님이 첫 열매를 불러주셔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저와 여러분 오늘도 좋은 예수님 어디로 인도하든지 늘 겸손하게 주님과 동행하면서 언제 주님이 우리, 우리를 부르더라도 할렐루야 하면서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들을 이끌고 어, 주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